오늘 밤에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는 복된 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모든 악한 것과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 그리고 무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과 능력은 우리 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무기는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기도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과 능력을 동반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가장 특별한 무기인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라고 하셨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주님이 주시는 응답을 통해서 내 소원이 이루어지면 기뻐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내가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어서 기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기도 응답에 대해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떤 문제를 만나거나 필요한 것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 전체에 걸쳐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되면 언제든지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기도에 있어서 문제의 많고 적음이나 난이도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문제가 많다, 적다, 문제가 크다, 작다, 문제가 어렵다, 쉽다, 이것은 단지 사람의 기준일 뿐입니다. 사실 문제가 작다고 해도 문제가 쉽다고 해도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작은 문제라고 내가 할 수 있다는 교만으로 문제를 더 키우기도 하고, 큰 문제라고 해서 너무나 쉽게 포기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기회조차 드리지 않는 그런 경우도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인간이 존재하는 모든 환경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당연히 인간 자체도 만드신 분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인간의 문제는 너무나 작은 문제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크고 놀랍고 불가능한 문제라고 해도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당연히 해결하실 수 있는 별것 아닌 문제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 삶의 기준 자체가 세상의 기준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기준은 하나님이 없는 상태에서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없는 상태의 기준을 만들어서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의 많고 적음을 생각하고 문제의 크고 작음을 생각하고 문제의 어렵고 쉬움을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적고 작고 쉬운 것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많고 크고 어려운 것은 내가 할 수 없으니 빨리 포기하고 그 문제를 준 세상을 향하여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안전한 세상의 기준입니다. 문제가 적고 작고 쉬운 것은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해볼 거야. 내가 한다니까? 그런데 조금 문제가 더 많고 크고 어려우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건 내가 못해. 이건 내가 할 수 없어. 이 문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 그래서 그 문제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준 하나님이나 세상을 향하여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세상을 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문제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세상을 보면 모든 문제들이 작아 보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문제를 보면 불가능한 문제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시다라는 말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실제로 이 모든 과정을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과정마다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해결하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한 문제들이 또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현대의 모든 과학자들이 다 함께 연구한다고 해도 이 창조의 과정에서 몇 발자국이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의 문제를 다 혼자서 해결하셨습니다. 이런 면에서만 본다고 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신지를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불가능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그 작은 능력과 소견으로 불가능이라는 표를 달아놓고 인간의 능력으로 치료할 수 없다고 불치라는 표를 달아놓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불가능하고 불치니 포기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냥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주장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구하면 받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받지 못한다고 그랬습니까? 구하지 않기 때문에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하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너희는 받게 될 것이다. 너희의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들이 어렵다고 불가능하다고 불치라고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이 아닌 것이죠. 주님은 우리들에게 뭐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문제가 있으면, 어려움이 있으면, 고난이 있으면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낼 것이다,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을 그칠 때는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을 들었을 때일 뿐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부르짖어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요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너 이미 이제 죽는 게 결정됐어. 그러니까 이제 내 집을 정리해. 집을 정리하라고 하는 것은 왕위를 물려줄 아들에게 왕위 물려주고 이제 다 정리하고 죽을 준비를 완전히 끝마치고 이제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여라, 그런 의미거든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런 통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어떻게 응답을 하시나? 사 절부터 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눈물을 보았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응답하신 것은 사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렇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병을 고쳐서 살려주세요라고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구하지 않은 다른 것까지도 더 응답을 해주십니다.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앗수르 손에서 너를 구원해 줄게. 이 성을 보호해 줄게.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응답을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그대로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도 히스기야에게 그렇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을 나를 위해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믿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믿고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구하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자격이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일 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어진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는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 주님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이 특별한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무기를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은 우리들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았을 때 왜 우리 기쁨이 충만하게 되어집니까? 단순히 내 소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가 기쁨이 충만한 걸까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단지 그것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단순히 응답받은 것 때문에 기뻐하는 존재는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은혜, 우리를 생명책에 기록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기도가 응답받음으로 인해서 세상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내가 잘 먹고 건강하게 오래 잘 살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게 세상 사람들의 소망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게 응답해 주세요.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소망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단순히 응답받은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가 건강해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문제를 해결하고 돈을 많이 벌고 잘 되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단순히 자식들이 잘 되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로 제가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게 되었네요. 당당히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당당하게 세상에 말할 수 있는, 그렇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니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내 마음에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으니 기뻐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의 기준과 달라야 된다. 안 믿는 사람들의 삶의 소망과 달라야 된다. 믿는 사람들의 소망은 무엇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너의 욕심으로 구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니면 네가 잘못 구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응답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음으로 인해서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증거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든 걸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과정에서 걱정하고 염려할 일이 생겼습니까? 문제가 생겼습니까? 육신이 연약합니까? 가정에 문제가 생겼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구나. 할렐루야. 그리고 기도하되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하셨으니 믿고 기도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는 그냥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저는 주님께서 하라 하신 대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증거하고 보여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냥 저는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 저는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나 어려움은 뭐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을까요? 응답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미 기도했을 때 응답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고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셨으니, 주여, 제가 오늘 믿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니 응답받은 줄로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아무것도 받지 못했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내 이름으로 구하고 응답받는 성도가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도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할렐루야, 우리의 문제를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시간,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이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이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